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노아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하는데요. 음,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자신이 하는 행동들에 대한
Look up to.
생각을 하고 하는가 아니면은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가 쪽으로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니요. 일단 보고 나서
Win.
자, 봐봐요.
Up to.
이게 지금 여기에서 win이라는 답이 나오기까지 걸린 시간은 육 초죠. 이 문제를 풀기 위해 걸린 시간은
Win.
일 초예요. 일 초보다 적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학생의 문해력이, 문해력이라고 하긴 뭐하고 해석 능력, 해석 능력이 그 정도로 높다는 뜻이거나 아니면 이 문제의 첫 단어 정도와 답을 매치시켜 그냥 답을 빠르게 말하는 능력을 기른 거겠죠. 전자는 앞으로 해야 할 영어 능력에 기여되지만 후자는 절대 기여되지 않습니다. 아마도 노아 학생은 습득하는 모든 지식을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외우고 속도를 위해 그냥 잊으며 자신이 사용한 시간들을 매몰시키는 습관을 가진 것 같습니다. 이걸 증명해내기 위해서는 제가 뭘 해야 되냐면은 이걸 해석시키면 돼요. 문장 해석 가능한지 확인할 것.
언제죠? 수업이 저희가 화요일 날 있나요? 월요일 날 있나? 화요일, 화요일인 것 같은데 어쨌든 화요일 아니면 수요일로 밀릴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이거 봐야 돼. 이거 해석 못할 것 같은데 그냥 외운 거잖아. <clears throat> 그게 무슨 의미인데.
How long did it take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네.
for you to learn English?
맞췄네요. 이거 이십사 초까지 봤고 그 다음에 저희는 지금 다른 것들 Quizlet으로 간 거 봤죠? 여기에서 삼구칠 삼삼칠오 뭐라고 되어 있는데 음 맞네요. 돼 있는 게 맞아요. 등록이.
이게 몇 개 맞는데, 몇 개 맞고, 근데, 네,
음 되지 않나요? 왜 안 된다는 거지? 될 텐데.
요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음,
요,
음흠. 테스트. 테스트를 누르면 되지 않나?
여기서 이제 세트, 요거, 이 계속 참,
테스트. 어허, 그러네요. 그러네요. 확인했습니다. 잠겨있네요. 제가 이거 푸는 법 알아보고 다시 말해줄게요. 음, 이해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저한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데 잘했습니다. 알 것 같아요, 이제. 나머지를 더 볼게요. 여기에서 제가 보고 싶은 거는 웬만하면은 한글로 나온 문제들이나 이런 것들
Practice is perfect is an old saying.
잘 뭐 암기를 하는 거는 잘하고 있네.
Is being drunk. Long did it take for her wa- to wash the dish?
마음이 되게 급하다. 근데 어쨌든 그 의미상의 주어나 이런 거 넣는 법들 잘 연마하고 있고 <clears throat> 이거 있잖아. 제가 뭘 봐줘야 되냐면은 틀려도 딱히 틀리다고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 성향이 있는 것 같은데 좀만 볼게요. 이걸 맞췄냐 그거예요, 실제로.
Being drunk. How long did it take
Takes 아니죠.
for her wa- to wash the
제대로 말 안 하죠. 어쨌든 이거 다 복사해서 받아쓰기 문제 하나 만들게요. 원형 들어가야 될 자리에 원형 아니고 다른 거 쓰려는 성향 보이는데 그것 조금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알고 그러는 건지 모르고 그러는 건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걸 알기 위해서 문항 편성을 좀 할게요. 여기 지금 며칠이야? 십이 일자. 공사에 십이 일자. <clears throat> 그녀가 설거지를 하는데 얼마나 걸렸죠? 이거거든요. How long did it take for her to wash dishes? 이건데 이거 이거를 고치는 문장을 하나를 또 만들게요. 한 두 개 정도를 중복적으로 만들 건데 takes라고 했잖아, 방금 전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설명까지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How long did it take for her to wash dishes?
Did이 이미 과거 시제의 의문조동사 역할을 하기에 그 뒤에 따라오는 take는 원형이 된다. 이게 이유예요.
Water trees turn
이런 거 말고 <clears throat> 이런 건 쉽게 하겠고
Been 어,
봐야 될 게 이런 것도 봐야 되는데 사실 수동태도 봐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했나요?
이, has left 쓴다. 어, 능동태 있는 주어를 수동태 목적어로 쓴다. The robot is made by me.
되게 잘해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다 이해하고 있어. 그러니까 확실히 음, 음, 또 어떤 현상을 보고 여기서 말하는 현상은 어, 이제 그 학교에서 가르치는 지식들 내지는 문제풀이와 그 풀이의 결과 어떤 현상을 보고 패턴을 인지하여 이를 보고 이의 작동 원리를 유추하고 이걸 유추한다는 소리는 이게 혹시 이런 마음이죠. 이게 혹시 이렇게 돌아가는 건가? 유추하고 적용. 그럼 이렇게 해, 하면 맞지 않을까? 실행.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다는 얘기예요. 적용하고 보고 이를 작, 이 작동 원리를 유추하고 적용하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 이를 확인, 확인 강화. 맞네. 하는 능력이 높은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어, 배우는 것들에 대한 이해도와 이를 풀어낼 능력들을 길러낼 수 없다는 건 아닙니다. 위에 적어준 작동 원리 파악, 작동 원리 파악에 대한 의지가 없는, 별로 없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계속 관찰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아마도 현상을 보며 호기심을 갖지 않고 호기심이 없으니 유추가 일어날 리 없고 유추가 일어나지 않으니 참과 거짓을 가리지 못하며 참과 거짓을 가리지 않으니 확신이 없고 이런 지식들에 대한 능력치는 올라가지 않으며 않은 채 이를 이 당면한 과제를 모면하기 위한 휘발성 지식, 단순 기억, 단순 기억력, 휘발성 지식, 투자 시간 매몰, 기억력에 안치 당면한 과제를 모면하기 위한 단순 기억력에 의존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오, 해왔고 그런 이유로 여기서 저는 일. 현재 배우는 것들이 것들과 그것들을 위한 시간이 매몰되지 않도록 하고, 여기서 제가 할 일은 현상 파악, 유추, 적용, 확인, 강화를 모두 인스턴트화 시켜서 숙제로 갈아준다. 이. 무언가를 배울 때 필요한 것들 전체를 위한 프로세스.
패턴 인지, 유추, 적용, 확인, 강화 등등을 탑재시킨다. 위 두 가지가 되겠네요. 일단은 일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제가 해주는 것들이 없어져도 스스로 이를 숨쉬듯이 해낼 수 있도록 바뀌어야 합니다. 뭐가 안 되는지는 알겠는데 여기까지 일단 볼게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본인에겐 지금. 일단 Quizlet 고쳐놔야지. 뭐가 잘못됐지? 이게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지? 부터 시작해서 그걸 어떻게 해결하지? 하는 추론하고 실행하고 계속해서 기록하면서 나아가고. 노아 학생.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록이에요. 나도 기록을 하잖아요. 그래서 노아 학생 Quizlet 안 되는 문제 해결하기 오늘 중으로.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